예, 변기를 아, 소변기로 이렇게 응용해 봤습니다. 근데 약간 불편했던 점이 일일이 이제 그 이제 바가지로 떠서 이 소변 보는 곳에 여기다가 이곳에다가 이제 물을 씻었는데, 물을 씻어 내렸는데, 아, 이거를 직수로 바로 연결해 가지고 좀 약간 반자동 형식으로 아, 이렇게 개조를 해 봤거든요. 뭐 하는 것은 아주 간단하고 비용도 많이 안 듭니다. 아, 첫째, 이제 그 계량기에서, 계량기 쪽에서 들어오는 물을 일단 잠그고, 어, 요 변기 옆에 이렇게 보면은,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밸브가 있습니다. 요 밸브를 이런 식으로 풀어내시면 돼요. 이 밸브를 풀어내셔 가지고 테프론 테이프 바르고, 이거, 이거 사실 때에 이 구짜리를 사셔야 됩니다. 일 구, 이 구짜리. 이렇게 두 개 사가지고 하나는 이제 물통으로 연결하시고 하나는 이 샤워기 꼭지를 하나 사셔가지고 샤워기에다 연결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소변을 보고 난 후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샤워기가 보면은 스토퍼가 되어 있는 것이 이렇게 하면은 물이 빠지고 어, 들어가고 하는 건데, 이렇게, 이렇게 물로 씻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 잠그고, 그 다음에 옆에 뭐 쓰레기통이나 이런 데다가 담아놓으면 물도 새지도 않고 소변도 안 튀고 화장실은 정말 깨끗해집니다. 한번 큰 돈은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 보시면은 그냥 간단해요. 여기 플라스틱 통에다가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다가 피브이씨 파이프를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그냥 끈으로 약간 탄력성이 있는 끈으로 묶어서 그냥 이게 다 담가 놓은 거예요. 이렇게 담가 놓고 뚜껑을 좀 이래 이렇게 반쯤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. 간단하죠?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제일 간단한 거는 이것만 하나 사오시면 돼요. 밸브를 이 구짜리 그 변기 옆에 붙은 밸브 이 구짜리를 사셔가지고 이제 하나는 샤워기를 연결해서 방금 이제 대신 샤워기 꼭지는 스토퍼 되는 거, 물이 멈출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 걸 그 뭐 일반 천원샵에도 가면 팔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연결해 놓으면은 그 소변 보고 물 좀 내리고 좀 더 깨끗하게 하려면 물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물 내리시면 돼요. 이렇게. 예, 이렇게 내리면은 뭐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나고 소변은 절대로 바깥에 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높이는, 이 높이는 뭐 알아서 그 사람의 신체의 높이에 맞춰서 파이프를 짧게 하면 되고 길게 하면 되고, 키가 크신 분은 좀 더 길게 하고 키가 작은 분들은 좀 더 짧게 하고 그렇게 높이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